버는 사람 따로 있고 쓰는 사람 따로 있다? 입니다. 이게 내가 보니까 물음표가 아니라 나는 마침표, 느낌표인 것 같기는 한데 사실 이제 보통 야구 선수의 아내라 그러면 뭐 진짜 약간 부족함 없이 살잖아요.
맞아. 아내들이 네네네.
우리가 보면.
그냥 야구 선수도 아니고 홈런 타자인데.
아 그러고 진짜 일단
아유. 아유.
일단 뭐 탑이었지, 탑.
뻥뻥 두드리면 끝. 근데 아까 내가 답답해서 나왔다고 했는데 그 이야기를 풀 기회를 드리겠습니다.
<laughs> 네.
우리 어효인 마담님의 이야기, 첫 번째 이야기 박수로 청해 드리겠습니다.
네. 자, 어효인 마담님. 네가 살만하니까 우울증이 오는구나.
아, 저런 우울증도 오는구나. 야, 이걸 진짜로 한국말로 했다고?
이거를 최준석 씨가 아.
저희 신랑의 발언이었어요. 네. 제가 아주 어린 시절부터 꿈이 승무원이었어요. 근데 이제 그 꿈을 이뤘던
오, 예.
이렇죠.
거죠. 예, 그래서 이제 제가 승무원을 할 때는 이제 저희 신랑이 막 애걸복걸 구애를 할 만큼 반짝반짝이었었어요.
네네.
<laughs> 근데 이제 신랑이 이제 연애 초부터 결혼을 굉장히 재촉하는 거예요. 이제 만날 사람이 있다고 해서 나가면 웨딩 플래너 분이 앉아 계시고, 그 다음에
오, 진짜?
대박.
갈 데가 있다고 하면 예식장에 가 있고,
예식장에
오.
또 이제 어디 갈 데가 있다고 하면 제가 샵에서 이제 드레스를 입고 있는 거예요. <laughs> 그래서 그러니까 저도 이제 정신을 차리고 보니까 내일 모레가 식장을 <laughs>
이야, 진짜 그랬구나.
완전 가스라이팅 당했네,
결혼식이더라고요.
얼마 만에, 얼마 만에.
완전히.
거의 8, 9개월 만에 완전 속전속결로 그러니까 저를 정신을 못 차리게 했어요.
아,
그러니까.
예.
계속 결혼, 결혼.
납치네, 납치.
네, 그래서 그렇게 보쌈을 당한 후에 이제 본격적인 결혼 생활이 시작이 됐는데 신랑이 나를 믿어달라.
어휴. 네네.
열심히 이제 벌어주겠고 돈 걱정 없이 살게 해주겠다.
그치, 그치.
그러니 이제 아이를 전적으로 이제 보살피면서 집에 있기를 원하더라고요.
아, 그만두고 아깝다.
그건 아깝다.
네.
그건 좀
너무
전업주부로.
아깝다.
네.
아깝다.
그래서 이제 좀 아쉽게도 이제 짧은 비행 생활을 마치고 이제 하늘 위가 아닌 야구 선수 아내로서 이제 내조를 하면서 이제 살았는데,
슬퍼진다, 괜히.
아니야, 기쁠 수 있어.
근데 이제 저희 첫째가 조금 일찍 찾아왔어요. 이제 결혼 초에 바로 이제 생기면서 이제 약간 신혼 그 기간이 없이 이제 바로 육아를 시작하게 됐는데, 이제 이게 좀 어린 나이에 육아를 시작하다 보니까 약간의 그런 산후 우울증도
바로, 예. 답답하지.
그치, 그치, 그치.
그래, 맞아.
그치.
결코 피해가지 못하고 제가 이제 있었고, 그런데 시기적으로 이제 신랑에겐 굉장히 중요한 시기였어요.
오지, 오지. 맞아, 와.
이제 그 FA라는 제도로 타팀으로 이제 고액 연봉을 받으면서
야.
그렇지.
이동을
맞아, 이동했었어.
어, 예, 예,
했어요. 네.
또 내조 잘해야지.
예. 잘 됐네, 잘 됐네.
그래서 이제 고액 연봉으로 이제 떠들썩하게 팀 이적을 하다 보니까 찾는 이도 많았고 이제 밖에서 부르는 이도 많았어요.
맞아.
그래, 원래.
그러니까 이제 저는
또 육아는 혼자네.
한턱 쏴라, 이런
벌써 우시는 거
<laughs> 육아는
식으로.
아니시죠?
혼자야.
엄청나게 받았지.
<laughs> 근데 이제 둘째가 또 이제
생겼어요.
또 생겨.
거의 예, 텀이 짧게 이제 온 거예요.
자주 못 볼 텐데, 자주 못 볼 텐데.
그러지.
자주 못 보니까.
네네네네네네.
이제 고액 연봉을 받으면서 본인 이제 컨디션은 이제 좀 좋았었나 봐요.
컨디션.
<laughs>
아유, 그런 정보까지. 기분이 좋거든요.
네.
기분이 좋거든요.
그렇지.
예. 예, 예.
혈기왕성하지. 기운이 뻗치지.
네, 근데 이제 제가 둘째 아이도 뱃속에 있고 그런데 이제 신랑이 가정에서도 이렇게 약간
그런 게 좀 있어.
아,
남자 있어.
권위적으로
왔어, 왔어, 왔어.
그렇게 돼.
남자는 조금 있어, 그런 게 좀.
남자는 우리들도 승진하면 그렇게 돼.
근데 제가 그걸 인정해주진 않았던 건 아니에요. 뭐 여름이면 막 물 종류를 세 종류로 열을 내리는 차부터 해서 내조는 정말 최선을 다해서 했는데 그 아내에게도 약간 눈빛부터도
거지 말적으로.
눈빛이.
내가 잘났어.
약간 차가워지는 거예요, 사람이. 그러니까 밖에서 뭔가 막 이렇게 대우를 받다 보니까 아니면 밖에서 쏟는 에너지가 좀 이렇게 많다 보니까 집에 오면은 귀찮아지고 약간 해이해지고.
오. 그래.
근데 그게 네, 이제 그런 게 많이 힘이 들었는데 이제 하루는 야구는 그 비가 오게 되면 그 우천은 취소가 되잖아요.
왜냐면 한참 손이 필요할 때인데, 그때가. 예. 그렇죠. 그렇지. 어.
그래서 이제 오늘은 일찍 오겠구나 이제 기쁜 마음에 전화를 했더니 후배들이랑 웨이트를 하고 이제 집을 가니까 조금 늦겠다는 거예요.
술 한잔 해야 되나?
근데 제가 이제 전화를 끊으려 하는데 당구공 소리가 당구장 소리가 나는 거예요.
아, 그 웨이트. 아.
그래서 제가 벼르고 있었던 거예요.
전환.
오늘은 내가 그냥 못 지나가겠다. 그래서 이제 신랑이 오자마자 당신은 웨이트를 당구장에서 하나 보다. 이제 그것부터 시작해서 이제 실은 내가 뭐 그러니까 제가 성격이 원래 세살세살 말도 많고 말도 많이 붙이고 하는데 그 소통이 안 되다 보니까 거기서 오는 우울증을 이제 우울감을 신랑에게 얘기를 했어요.
어.
그래서 내가 나 같은 성격도 산후 우울증을 못 피해 가나 보다. 그리고 뱃속에 아이까지 있다 보니까 너무 힘이 든다 했더니
예쁘게 말했는데?
울었어요. 울면서 이제 했는데 신랑에게서 돌아온 말이 네가 등 따시고 배 부르니까 그런 말도 하는 거다. 이런, 그러니까 저희 아버지가 저희 어머니한테도 안 했었던 그런 말, 제가 들어보지 못한 말, 그런 말이
드라마에 나오는 말. 그러니.
실제로 배는 부르고 등, 예.
하지 마요. 예. 하지 마요.
죄송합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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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죄송합니다.
예.
그러니까 그런 말만 돌아온 거예요.
실례했습니다. 네. 네.
그래서
그때 어떻게 대응을 하셨어요?
뭐 대성통곡이지.
그때 이제 펑펑 울고 약간 저의 또 목소리는 데시벨은 오히려 높아지고, 그러니까 서로 이제 미운 모습만 보여준 것 같아요.
그쵸, 맞아.
컨트롤이 잘 안 돼서. 그래서 그렇게 좀 힘든 시기가 계속 있다가 신랑은 또 이제 차를 뭐 외제차를 탄다든지 아니면 그런 차종을
아.
바꾸려고 이제.
마치 저희로 보면 핸드폰 바꾸듯이 약간 싫증 내고 약간 그런 게 있는 거예요.
어?
부럽다.
와.
그래서
해보고 싶다.
휴대폰 바꾸듯이면 거의 한 1년, 2년마다 획기적으로 바꾸듯이.
그쵸. 그래서 내가 근데 제가 그것만큼은 못 보겠다 해서 그런 걸로도 진짜 싸워지고 부딪히고.
싸우고.
네, 이거 제가 껴들면 안 되는데 공감하는 게 저도 똑같이 그랬어요.
예.
핸드폰 바꾸듯이 차를.
네. 그렇게 되더라고요. 자기는 몰라요.
아, 본인은 몰라요?
네, 본인은 몰라. 이게 저도 고액 연봉을 받을 때였던 것 같아요.
분위기가 그래서 그런 건가? 응.
아기가 생겼던 것도 고액 연봉을 받을 때인 건 똑같아 지금.
응.
그때 이제 up되니까 막
네, up되니까 그때 저도 둘을 다 가졌고 왜 그러냐면 제가 들어온 돈이 있다 보니까 아, 이 정도 좀 소비해도 되겠지라는 생각을 하게 되더라고요.
기분이 좋거든요. 예.
어.
네.
야.
그런데 지금은 그때 왜 그랬지입니까?
지금 돌아보잖아요.
아니면?
그러면 아, 그거 다 모을 걸.
응.
아.
그런 게 너무 후회가 많이 되죠. 네.
그러니까 거의 분위기가 이러니까 같이 휩쓸리긴 했나 봐요.
네.
최 선수도.
어.
예.
그래서요, 그래서요?
그래서 남자는 이제 고액의 연봉을 받으면 그 본인의 그 진짜 모습이 나온다 그런 말이 있고 뭐 그런 말이 있더라고요.
아, 그래요?
그래서 여자는
어.
어.
가장 어려워졌을 때
어.
어.
진짜 모습이 나오고 뭐 그런
오.
맞다, 맞아, 맞아.
글들을
아, 야, 이 얘기는 누가 해준 얘기야, 만든 얘기야.
그럴 수 있어.
너무 맞다.
아니, 맞는 얘기야.
그래서 이제 저희 신랑이 이제 선수 시절에 잘 먹고 막 이런 습관이 남아 있다 보니까 뭐 생활비는 생활비고 어려운
네, 그래서, 네.
아.
건 어려운 거고 내가 소고기는 또 한우를 고집하는 거예요.
큰일이다.
그래서 제가
근데 지금은 조금 힘들긴 하겠네요. 애들도 크고.
네, 그래서 지금 그 첫째 아이가 이제 중학교를 이제 가야 하거든요.
예.
근데 이제
예.
벌써.
엄마 입장에서는 남들 다 기본적으로 보내는 그런 학원들은 다 세팅을 해주고 싶잖아요.
그치, 그치. 응.
근데 또 신랑 입장에서는 본인 한우 찾는 거는 생각 못 하고 뭐 그 학원을 뭐 영어 수학 보내면 되는 거 아니야? 이렇게 또 이렇게
그치, 보통 남자들은 그래요.
너무 웃기다.
세상을 또 모르는 이야기.
우리도 나도 그랬으니까.
한우는 오케이, 학원은 안 돼.
한우를 좀 돼지고기 먹고 아기 보통 학원 좋은 데 보내는 게.
아, 현재는 본인이 더 중요하니까.
아, 너무 웃기다.
나도 그랬어, 나도.
와, 최준석 선수 대단한데.
아, 예, 예.
근데 싸우기 싫으니까 내비두게 되고
음.
내버려두게 돼.
이게 악순환이 계속 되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이 방송을 비롯해서 신랑에게 이제 본인의 건강을 위해서라도 오히려 이제 입에 들어갈 거리를 줄인다든지 건강을 위해서 씀씀이나
예. 어.
음.
뭐 배달 음식을 줄인다든지 그런 것만 조금 조절해줘도 저희 아이와 제가 조금 더 윤택하게
음.
아,
살아지지
살 수 있지
그 정도만
않을까?
않을까.
해도.
네, 좀 이렇게 선전포고를 해주고 싶어서.
아, 저걸 저렇게 선전포고를 저렇게 예쁘게 한다고?
아, 그 정도는 뭐, 예. 아, 그 정도는 들어주죠.
아, 배달 어플 싹 지우고 그래야 되는데.
아, 예.
효희 씨의 지금 선전포고라고 이렇게 방송에 대해서 얘기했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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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남자들은 그게 선전포고를 그렇게 안 다가와요, 사실은.
그러면 어떻게 다가?
제가 우리 아내랑 늘 할 때 가장 크게 와닿던 거는 법원 서류였어요.
이혼 서류?
이혼서, 법원에 갖고 온 이혼서를 딱 자기가 다 써가지고 사인하고 도장 찍고 딱 하는 순간 이거 진짜구나라는 거를 너무 뼈저리게 느꼈어.
근데
그러니까 한 번 정도는 강하게, 무조건 강하게 한 번 해줘야지 충격이 빡 오지, 대충 하면 남자 충격이 안 와요.
아니, 왜 공감을 해요, 이 얘기에?
이 얘기에.
갑자기 왜 그러냐면은 제가 이제 차도 못 바꾸고 이제 할 수 있는 게 없잖아요.
받으셨어요? 네. 음.
그래서 이제 제가 애들 학원 데려다주고 남는 시간에 이제 픽업 다니고 할 때 너무 시간이 안 가니까 책을 읽기에 너무 졸리고 그래서 이제
네. 네. 네.
그치.
아, 왜 책을 이렇게 졸려?
예, 예.
저는 책을 읽으면 그렇게 졸리더라고요.
네, 네.
<laughs> 그래서 이제 핸드폰으로 게임을 하기 시작했는데 그게 이제 돈도 안 들고 그냥 이제 시간 때우기용으로 하다 보니까 저도 거기에 빠져가지고 게임을 계속 하게 되는 거예요.
네. 시간 보낼 수 있으니. 네.
근데 계속 그러고 있으니까 와이프가 되게 한심해 보였나 봐요. 그래서 안 하기로 했는데 약속을 지웠는데 또 몰래 깔아서 또 하고 또 지웠는데 몰래 깔고 하니까 와이프가
네. 게임 중독이구나. 예, 예, 예.
중학생이야, 중학생.
와이프가.
특단의 조치를
어.
특단의 조치.
서류를?
갑자기 이제 그 각서 같은 걸 써가지고 한 번만 더 하면 이제 이혼.
맞아, 맞아.
그걸 딱
충격 와, 충격 와.
아, 게임, 핸드폰 게임을 안 하면
핸드폰 게임인데 이혼한다 그러니까는
그래.
게임머니 같은 거를 많이
뭐
저 사지도
사시고
현질 이런 것도
않았어요.
사이도 안 한 건데.
안 하는데.
제가 반박을 했죠.
아.
아니 내가 여기다가 현질을 한 것도 아니고
그렇지.
그렇지.
어.
그냥 내 시간만 투자를 한 건데
네.
시간만 투자.
내가 여기 뭐 내가 여기 피해를 준 것도 아니고.
어.
내가 왜 이혼 당하느냐.
아니지.
어, 어.
대화할 때나 밥 먹을 때도 하고 있으니까 아내는 싫은 거야.
그래, 그 틀어놓고 옆에다가 이렇게 한 거다.
아니야, 그랬으면 억울하지도 않죠.
어.
그래?
예, 그럴 때는 안 해요. 또 그냥 다 해놓고 설거지도 해놓고 뭐 이렇게 마무리 다
어. 기다릴 때만 하는데? 어.
아, 설거지도 한다고?
해놓고.
잘하네. 예.
잘하는데?
나 혼자 있을 때.
근데 각서를 받고 나서 그 진짜로 끊었어요?
어. 안 해요? 안 해요?
네.
중독을?
헉, 안 해?
그게 이혼 소리가 무섭더라고요.
그거 맞아. 그거 되게 강해.
아, 야, 설거지까지 다 하는데.
부드럽게. 한 번 정도는 강하게 들어가야 돼.
와이프한테 잘리면 안 되니까.
아. 아직까지 구독과 좋아요 안 누르셨어요? 지금 당장 눌러주세요.